안녕하세요. 시애틀 Chuck입니다. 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곳은요, 어, Lake Stevens에 있는 타운하우스입니다. 네, 여기는 어, 마흔아홉 채가 들어서 있고요. Square feet은 천사백삼십육에서 천오백육십오 square feet, three bedroom, two point five bath, and two car garages 이렇게 있습니다. 네, 보시면 예, 층고가 되게 높은 거 보이시죠? 예, 그래서 안에 들어가서 생활하실 때 되게 cozy하게 생활하실 수 있고요. 어, 도로가에 있는 집들은 다 나가고 이렇게 아, 보시는 안쪽에 있는 이 집들이 available 하시고요. 음, 그래서 이제 도로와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예, 그 도로 노이즈도 어, 없고 좀 더 아늑하게 지내실 수 있으세요. 네. 지금 이쪽 에이치오에이는 어, 한 달에 이백구 달러이고 여기 도로 maintenance랑 wetland maintenance, 그다음에 그다음에 master insurance policy 다 커버하고 있고요. 보시는 곳이 이제 kitchen입니다. Kitchen white quartz로 어, 설치되어 있고요. 어, dishwasher, 그 다음에 스토브, electric stove, 그 다음에 microwave, 냉장고 이렇게 넣으실 수 있도록 그런 자리 되어 있고요. White cabinet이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납 공간이 많아서 예, 많이 적재하실 수 있고 싱크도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Backsplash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음, 색깔, 색깔이 참 조화롭게 잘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여기 팬트리 어, 들어가 있고요. 그 옆에 이제 linen closet 들어가 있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그래서 어, shoes나 그런 옷 같은 거 거실 수 있고요. 네, 보이시는 곳이 이제 living room인데 어, kitchen에 이제 쓰리 펜던트 붙어 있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mini split unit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mini split unit 설치되어 있는데 여름에 여름에는 시원하게 그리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어, 잘 지내실 수 있도록 그렇게 에이씨 어, 히터 잘 되어 있고요. 어, 이 living room에는 어, 티비랑 이렇게 sectional 소파 설치를 하셔가지고 음, 아늑하게 또 지내실 수 있습니다. 네, 창문이 크게 또 잘 빠져 있어서 상당히 예, 개, 개방감이 있고요. 음, 자연광도 많이 들어옵니다. 위에 라이트 다 설치되어 있고요. 제가 이제 보여드릴 거는 이 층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이쪽에 스노미시 카운티고요. 그 다음에 tax rate는 영 점 팔삼 퍼센트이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 어, house price를 만불 다운시켰고 그리고 이만 불 어, closing cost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rate buy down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 closing cost 다 지원하니까 예, 그런 새집 사실 때는 그런 프로모션 있어요. 예. 그리고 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다른 프로모션 더 드릴 수 있으니까 예, 연락 주시고요. 어, 그리고 지금 bedroom 예, 어, 삼 먼저 들어왔습니다. 여기에 어, 침대 하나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two nightstand 들어가 있고 dresser 이렇게 해서 충분히 공간 어, 빠져 있고요. 그 다음에 위에 mini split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시원하게 따뜻하게 어, 생활하실 수 있고 창 밖에 보시면 이렇게 집들이 보이죠? 색깔들이 이뻐서 참 이쁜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문 위에 어, ventilation 그런 공간이 있죠. 그래서 문을 닫아 놓더라도 공기는 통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고요. 어, 두 번째로 보여드린 게 여기는 이제 second bedroom, 어, queen bed 들어가 있고요. Dresser 들어가 있고 침대 위에 어, 창문이 있어서 자연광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위에 설치되어 있다 보니까 이제 프라이버시도 어, 지킬 수 있고요. 보시면 여기 closet 설치되어 있고 그 다음에 mini split unit 설치되어 있고 예, 앞에 거울이랑 dresser 이렇게 놓으시면 이쁘게 어, 데코레이션 가능하겠죠. 네, 천장에 라이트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라이트 뭐 설치하실 필요는 없고요. 다음 보여드리는 게 이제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화장실입니다. 예, one full bath고요. Vanity 하나 있고 그 다음에 toilet tub 설치되어 있고요. 예, 바닥은 엘브이피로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어, 이쪽 로프트에는 어, 데스크 놓고 예, 오피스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 다음에는 laundry room에 드라이어 washer 들어가 있고 한 개 또 어, 이제 dresser 같은 거 하나 놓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ventilation 돼 있어서 어, 팬이 설치되어 있으니까 예, 항상 또 공기 순환 가능하고요. 그리고 이제 master bedroom입니다. Master bedroom에 king bed 들어가 있고 two nightstand 들어가 있고 침대 위에 예, 창문이 두 개 높게 설치되어 있고요. 자연광 받으실 수 있고 창문이 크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방감 좋고요.
그리고 mini split 보시다시피 설치되어 있습니다. 앞에 dresser 어, 그래서 놓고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어, walk-in closet 있습니다. 그래서 walk-in closet 옷 걸어 두시고 그 다음에 보실 거는 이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안에 two double vanity 있습니다. 그래서 부부가 같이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shower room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되어 있고 toilet room 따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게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예, 바닥도 엘브이피로 잘 깔려 있습니다. 예. 벽은 하얗게, 그리고 또 모든 faucet, 그 다음에 shower room 다 까맣게 잘 처리해놔서 조화가 좋습니다. 어, 이 이쪽에 학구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 바로 옆에 Stevens Creek Elementary School이 있는데 rate이 nine out of ten. 어, 저희 아이들이 그쪽 다니고 있는데 어, 교육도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고 그 다음에 어, 카페테리아에서 나오는 음식도 좋아서 아이들이 건강하게 잘 먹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근처에 커스코랑 월마트, 그 다음에 타겟 그런 어, grocery 보실 수 있는 것들 다 있고요. 가까이 있습니다. 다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오 분 거리에 있고 네, 근처에 상권도 잘 돼 있어서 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어, 여기 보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여기 말고도 제가 뭐 시애틀 벨뷰 그리고 Lake Stevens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예, 언제든지 궁금한 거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